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이번에 이 특성 개방석이 나왔는데 이 특성 개방석을 활용하면 원하는 장비의 특성을 하나 선택해서 넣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장비에 어떤 특성을 넣으면 좋을지, 그리고 이 특성 개방석을 어떻게 만들어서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성 개방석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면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탑본집으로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차원의 지폰체의 염원을 가지고 탑본집을 등록하면 특성 개방석 이백 개를 줍니다. 참고로 특성 하나를 개방하려면 이 특성 개방석 이백 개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본인이 원하는 특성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가 액세서리가 조금 애매한데, 특히 지금 불패의 무쇠 반지가 조금 애매해요. 공속하고 투지가 있어가지고 선택한 반지긴 한데 사실 직업한테 어울리는 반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이제 초월의 반지로 바꿀 생각이에요. 기존에 이 초월의 마력 반지에 스증이 정말 비싼 가격에 팔렸거든요. 사실 메모 자체도 별로 없었습니다. 이 초월의 마력 반지가 투지, 기량, 지혜, 통찰 각 삼십 올려서 총 십이가 올라가는 일 티어 반지예요. 아무래도 이제 스탯 부과 능력이 생기면서 이 스탯의 중요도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초월의 마력 반지를 맞출 수 있으면 무조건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초월의 마력 반지를 쓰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 초월의 마력 반지 하나를 아무거나 사서 여기에 스증을 붙일 생각입니다. 두 번째로 이 특성 개방석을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은 당연히 여기 이성 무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가 지금 타락천사의 피뢰침을 구간까지 이미 만들어 놨는데 저는 운 좋게 강타 조증이 이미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여기에는 특성 개방석을 쓰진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본인 이성 장비의 특성이 다른 게 이제 오픈할 게 필요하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와셔서 이렇게 특성 개방을 하셔서 원하는 걸로 개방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미 초월의 마력반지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사용하는 이성 무기에 원하는 특성을 뚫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성 방어구에 바로 특성 개방석을 쓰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특성 개방석 꾸러미를 가지고 또 특성 개방석을 만들 수 있는데 이성 영웅석이 각 하나씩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각 하나씩을 투자하면 특성 개방석 다섯 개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특성 하나를 뚫으려면 각 영웅석이 사십 개씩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저처럼 이렇게 특성이 하나만 이제 오픈된 경우라면 팔십 개를 모아서 해당 장비를 제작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미개방된 거를 먼저 세 개를 다 뚫는 거를 가장 먼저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성 장비들의 특성을 다 붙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특성이 나오지 않은 경우에 그때 이제 특성 개방석을 만들어서 특성을 붙이는 걸 추천드려요. 뭐 예를 들면 지금 저 날개바람 같은 경우가 이제 세 개를 다 붙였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공격거리 증가를 붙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특성 개방석을 활용해 가지고 공격거리 증가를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제일 마지막에 진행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운이 좋으면 공격거리 증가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장비의 특성을 먼저 개방하는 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특성 개방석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개인적인 의견을 전달드렸고요. 본인이 이제 특성 개방석을 어떻게 사용하면 더 좋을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